네, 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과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가성비 차량으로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예전에 많이 또 이제 인기가 있었던 차량인데 사실 뭐 신차 쪽에서는 인기가 없었죠. 하지만 이제 중고차 시장에서는 신차가 대비 상당히 저렴하게 많이 판매가 됐기 때문에 중고차 시장에서는 어느 정도 인기가 있었던 차량입니다. 현재로서는 뭐 연식도 많이 됐고 그렇기 때문에 뭐 크게 회전이 잘 되는 차는 아니지만 오늘 제가 가성비 저렴하게 판매를 하면서 좀 이제 저렴한 축에 차량 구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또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승차감이나 옵션이나 이런 이제 안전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 이 정도 금액에서는 충분히 어, 괜찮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어, 좀 추천드리고 싶고요. 간단하게 스펙 설명드리면 차량은 이제 알페온입니다. 대우의 알페온 어, 이천사백 씨씨 갖고 있는 디럭스 등급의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십오만 킬로미터에 이천십일 년에 등록된 차량입니다. 교환 같은 경우는 트렁크만 이제 교환이 됐고요. 사고 분류는 이제 유사고 분류는 됐는데 뒤에 백판넬 양 뒤 휀더 판금이 들어가서 이제 사고는 유사고 분류는 됐지만 이 앞쪽 중요부 엔진룸이나 주요 뼈대는 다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참고해 주시고, 뭐 하체나 주행 성능은 전혀 문제 없었거든요. 오셔서 시운전 해보시고 그 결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뒤 타이어 모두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았으니까요. 한 이 년 가까이는 충분히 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크게 뭐 돈 들어갈 만한 부분은 없을 것 같고요. 오늘 판매가 수수료 안 받는 금액으로 이백칠십만 원에 예, 요 알페온 차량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실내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시트 보시면 어, 베이지 톤으로 이루어져 있네요. 그래도 좀 베이지 톤은 사실 사용감이 티가 많이 나서 좀 연식 키로수 되면은 많이 좀 보기 싫은데 이 차량은 크게 어, 손색은 없네요. 전동 시트도 문제 없고요. 작동 이상 없습니다. 시트도 양호합니다. 네. 다음 실내 봤을 때 키는 두 개네요. 스마트 키, 버튼식 시동 갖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 차량에 이제 미리 말씀을 드리자면 내비게이션은 이제 유아이가 죽었어요. 예, 그래서 내비게이션은 안 되는데 사실 내비게이션 있어도 굉장히 오래된 거라 업데이트나 이런 것도 잘 되지도 않고 그다음에 실용성이 많이 떨어지죠. 그래서 핸드폰 내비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후방 카메라 용도나 이렇게 아니면은 이렇게 오디오 화면 쪽으로 봐주시는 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다음에 예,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공조 화면도 거의 다 나오거든요. 내비만 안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에어컨도 시원하게 잘 나오고 열선 시트 예, 작동 이상 없고요. 그다음 전자 파킹 사이드 브레이크, 그다음 센서, 앞뒤 센서, 어, 다 들어가 있고요. 대시보드도 파손되거나 스크래치 없고요. 깨끗합니다. 천장도 마찬가지로 크게 뭐 흡연하거나 이런 부분은 없는 것 같고 깔끔하게 잘 타셨습니다. 핸들도 보시면 핸들 사용감도 거의 없죠. 예, 상당히 깔끔하고요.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윈도우 스위치도 이상 없이 작동 잘 되고, 전동조립 사이드미러도 문제 없고, 어, 뭐 이 정도 금액대 이 정도 뭐 컨디션이면 저는 A급이라고 판단이 되거든요. 뭐 판단은 고객님들이 하시겠지만, 어, 제가 봤을 때는, 어, 이 금액대에 나오기 쉽지 않은 컨디션이라는 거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예, 참고해 주시고, 미션 변속 시 뭐 충격 있거나 울컥거림 없고, 예, 상당히 좋습니다. 뒤에 이 열 한번 가보시죠. 자, 이 열도 마찬가지로 같은 톤의 예, 시트를 갖고 있고요. 사용감은 조금 있네요. 주름은 좀 있지만 말씀드렸다시피 많이 뭐 이렇게 해지거나 오염이 된 흔적은 없습니다. 딱 요 정도 연식의 차량인 것 같고요. 컵홀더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고, armrest 작동 이상 없고, 어, 송풍구 깨지거나 파손된 부분 없고, 그 다음에 네, 윈도우 스위치 이상 없고 좋네요. 예, 이 열도 상당히 넓습니다. 그래도 대형 세단이니까요. 상당히 또 넓은 이 열 갖고 있어서 패밀리카로도 문제없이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트렁크 보시죠. 자, 트렁크도 이 차량은 상당히 깊어요. 예, 보시면 엄청 깊죠. 그래서 이제 뭐 골프백이나 이런 것도 세로로 충분히 들어갈 만한 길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골프 치신 분들에게 좀 추천드리고 싶고요. 아니면은 뭐 짐 많이 실으시는 분에게 좀 추천드리고 싶고, 아래쪽에는 뭐 큰 흔적은 없습니다. 뭐 교환은 이제 트렁크 교환됐다고 말씀을 드렸고, 백판넬, 백판넬과 양 휀더, 뒤에 양 휀더가 판금 처리가 됐는데 불된 판금이랑 사고 유무는 유사고라는 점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는데 크게 주행상의 이상은 없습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야, 정숙합니다. 자, 이 정도면 정말 훌륭하거든요. 시운전 하시면 뭐 더 놀랍습니다. 굉장히 부드럽고 출력 좋고 승차감 상당히 좋으니까요. 이제 뭐 이백만 원대, 삼백만 원 미만으로 차 구하시는 분들에게 이 차량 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때 당시에 비운의 차량이라고 많이 소개가 됐었는데요. 대신 중고차 시장에서는 상당히 인기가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가성비가 상당히 좋으니까요. 그러니까 저는 딱 요거만 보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가성비. 네, 삼백만 원 미만으로 어, 이런 이제 엔진 성능, 주행 성능, 뭐 실내, 컨디션, 어, 모든 이제 항목을 좀 충족시킬 만한 차량 많이 없거든요. 그래서 어, 이 금액대에는 가성비가 상당히 뛰어나다라는 거 한 번 더 강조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고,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 과장님입니다. 감사합니다.